Cu쌤의 수학 개념 사전. 오늘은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수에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가 있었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있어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순환소수가 무엇인지 또 순환소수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해봤어요. 지난 시간에. 그죠? 꼭꼭 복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어떤 이야기 할 거냐면 이번에 유한소수에 포커싱을 맞춰볼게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이제 우리는 이 분수를 보고 아, 얘는 유한소수가 될 거야. 아니면 순환소수가 될 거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선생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될 수 없나요? 네, 될 수 없어요. 어떤 분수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형태는 될 수가 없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말 나온 김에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하나 있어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뭐요? 그 이전에 처음 배운 것 같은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원주율 파이, 원주율 파이가 3.14, 1592 어쩌고 저쩌고 나갈걸요? 얘는 어떤 순환마디가 존재하지 않고 그냥 아무런 규칙 없이 그냥 마음대로 슉 이렇게 어떤 규칙도 없고 순환마디도 없고 계속 쭉쭉쭉쭉 나가고 있는 무한소수 형태예요. 그래서 얘를 다 쓸 수가 없어가지고 얘를 다 쓸 수가 없어서 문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대체한다라는 이야기도 드렸습니다. 그죠? 기억 나셔야 되고요. 그러면 어떤 분수를 봤을 때, 이 어떻게 하면은 유한소수, 이 친구가 왜 유한소수가 되는지, 어떤 분수. 그러니까 분수를 보면 이젠 유한소수가 됐구나, 순환소수가 됐구나. 그런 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우리가 이거를 판별을 하기 위해서 그 전에 해야 될 걸 기약분수 상태에서 판별을 해주셔야 돼요. 반드시 약분이 되면 더 약분을 하셔서 기약분수 상태에서 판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분해해요. 분모를 소인수분해합니다. 소인수분해하는 방법 기억나시죠? 기억 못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분모를 소인수분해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분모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그 소인수가 2만 있거나 5만 있거나 혹은 2, 5 같이 있거나.
요런 형태일 때 그 기약분수는요, 무조건 유한소수가 됩니다. 왜요? 왜인지 궁금하시죠? 왜 그러냐면 우리 초등학교 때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 기억하시죠? 그때 그 분수를 항상 분모를 10, 100, 1000, 만, 우리는 이게 10의 거듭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준 다음에 그 친구를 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그지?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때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만 있을 때는요, 여기에다가 적절한 수를 곱해서, 적절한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10이나 100이나 1000이나 만 이런 친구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걸 만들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 우리가 초등학교 때 알고 있는 소수 뭐밖에 없었어요? 유한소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선생님, 기약분수예요. 기약분수의 분모의 소인수 분해를 했어요. 근데 2, 5 말고 막 3, 7, 2, 5 말고 다른 소인수가 섞여 있어요. 그럼 그건 어떻게 돼요? 그 애는 유한소수가 되지 못하고 순환소수가 됩니다. 오케이? 예를 들어줄게요. 얘를 지금 여기가 있는데 42분의 9가 있잖아요. 42분의 9를요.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14분의 3이란 말이죠. 그죠? 그럼 분모를 소인수분해 했어. 그럼 2 곱하기 7이에요. 분자는 3이 되고. 그럼 여기에다가 2 곱하기 7, 여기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분모를 10 못 만들죠. 100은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들어요. 1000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들어요. 만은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들어요. 그럼 10의 5제곱, 10의 6제곱, 10의 7제곱 이런 거 못 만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되지 못하고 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또 안 되고 그냥 순환소수 형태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유한소수 한번 볼게요. 유한소수로 만들어지는 거 60분의 18이 있어요. 약분을 했어요. 기약분수로 나타내니까 10분의 3은 바로 0.3인 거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지? 요거 말고 다른 예를 한번 볼게요. 다른 예를 보면은 보기에 있는 요 예인데 150분의 3. 항상 우리가 판별을 해주실 땐 기약분수 상태에서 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50분의 3을 약분했더니 50분의 1이 된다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분모를 소인수분해해요. 소인수분해 기억나시죠? 50 이렇게 해서 2로 얘는 25, 5, 5, 25니까 2 곱하기 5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일단은 분모가 아직은 뭐 10의 거듭제곱은 아니지만 여기에다가 분모, 분자에 똑같이 2를 곱해볼게요. 똑같이 2를 곱해주시면 얘가 2 곱하기 2는 2의 제곱이잖아요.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분의 2가 돼요. 오케이? 그럼 이 분모 같은 경우에는요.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나중에 우리 지수법칙 할 거긴 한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10은요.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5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100은요. 100을 10의 제곱이라고 할게요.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돼. 아니, 5의 제곱이 돼요. 갑자기 3이 왜 나오지? 미안해요. 3이 왜 나오지? 5입니다. 5, 5예요. 5예요. 선생님 살짝 당황했어. 왜 갑자기 3, 내 입에선 3이 나왔을까? 이렇게 돼요. 소인수 분해하면. 그러면 10의 세제곱은요? 10의 세제곱을 소인수 분해하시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얘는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러면 10의 4제곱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4제곱 곱하기 5의 4제곱 이렇게 돼요. 눈치채셨죠? 규칙성. 그지? 그래서 10의 예를 들어서 별제곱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2의 별제곱 곱하기 5의 별제곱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오는 친구들이 다 같아야 돼요. 이런 규칙이 있어요. 그럼 봐봐. 2의 제곱, 이렇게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을 내가 10 거듭 제곱으로 결국 만든 거예요. 어떻게? 10의 지수 똑같아야 되죠. 제곱으로. 2. 그러면 10의 제곱이 100이니까 100분의 2가 되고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0.02가 되더라. 요런 메커니즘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다시 한번 중요합니다. 우리가 분수를 보고 얘가 빼박 유한소수인지 순환소수인지를 판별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어떻게? 일단 기약분수 상태에서 분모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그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나 이 두 개, 2만 있어도 되고요. 5만 있어도 되고요. 혹은 2, 5 같이 있어도 돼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는 2나 5 이런 친구들을 적절하게 곱해서 10의 거듭제곱꼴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분모에 소인수 분해했는데 기약분수 상태에서 소인수 분해를 했는데 2, 5 말고 다른 소인수가 껴있어요. 다른 소인수가 있어. 그러면 걔는 유한소수가 안 되고요. 순환소수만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동그라미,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에는 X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3분의 1. 3분의 1은 얘가 기약분수고요. 이 기약분수의 분모, 소인수분해 할 것도 없네. 그냥 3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치? 2, 5 말고 다른 소인수가 있으면 얘는 유한소수가 될 수가 없고 순환소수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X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 8분의 5 기약분수잖아요. 더 이상 뭐 약분하실 필요는 없고, 그럼 여기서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해주시면 8을 2로 4가 나오고요. 4를 또 2로 나누면 2가 나오고 2만 3번 곱한 거죠. 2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러면 분모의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2의 세제곱, 소인수가 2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유한소수가 가능해요. 그럼 어떤 소수가 나오는지도 한번 볼게요. 이 분모를 여기에다가 적절한 수를 곱하면 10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어떤 적절한 수를 곱해줄까? 아까 보셨죠? 지수가 똑같아지도록 곱하기 5의 몇 제곱? 세제곱을 곱해주시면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수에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은 10의 세제곱이랑 똑같다라고 했었죠. 그지? 그럼 얘는 5 곱하기 5가 4번 곱해진 거니까 5가 4번 곱해진 게 되는 거고요. 지금 10의 세제곱은 1000이거든요. 1000분의 5를 4번 곱하면 얼마니? 얘는 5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25 곱하기 25잖아요. 25 곱하기 25 하지 뭐. 봅시다. 새로 세 오랜만에. 5, 25. 5, 20. 아까 2 올라간 거. 그럼 125. 그 다음에 5, 20. 2는 4인데 1 올라가니까 5. 이렇게 되겠죠. 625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625가 되더라. 그래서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0.625가 되더라. 유한소수잖아요. 그치? 요렇게 나타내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분수를 판별을 해 주실 때는 반드시 어떻게 기약분수 상태에서 판별을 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 약분이 돼요. 3으로 약분이 되거든요. 3으로 약분을 해주시면 3, 6, 18, 얘는 3, 1은 3, 3, 5, 15. 3으로 더 약분돼요. 3, 2, 6, 3, 5, 15. 이렇게 되겠죠. 5분의 2예요.
그죠? 5분의 2가 되고요. 그럼 이 5분의 2는요. 분모를 소인수 분해할 것도 없어요. 그냥 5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그지? 그럼 이런 친구는 분모 분자 2만 곱하면 분모가 10이 되어버리는 셈이니까 유한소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2만 있어도 되고요. 5만 있어도 되고 2, 5 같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2, 5 말고 다른 소인수만 없으면 됩니다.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내 주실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을 봐주시면 이번엔 분모가 편하게 소인수 분해가 돼 있나요? 근데 조심하세요. 여기에서도 혹시나 분모 분자 약분되는 건 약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선생님 약분되는 건 없고요. 그럼 이때는 얘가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느냐? 될 수가 없어요. 왜요? 분모에 소인수가 2, 5 말고 7이라는 다른 소인수가 껴져 있어요. 얘 때문에 안 돼요. 얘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될 수가 없고 순환소수만 가능합니다.